받고 싶다 하신 분, 손 한번 들어주세요. 아, 좋은데요? 자, 그러면 가위바위보에서 이기면 선물 줄게요. 지면은 선물 안 줍니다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가위 오케이, 다시 한 그렇죠. 자, 가위바위보! 어린이날 사회를 맡은 사회자 황인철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같이 연습 한번 해볼까요? 자, 손 머리 위로 한번 들고, 손 머리 들고 박수 쳐볼까요? 자, 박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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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환호성도 와! 그렇죠. 이런 좀 이런 리액션이 필요합니다. 네, 아시겠죠? 댄스 리틀 인정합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 박수! 좋습니다. 자, 준비, 시작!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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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추지 마, 멈추지 마. 계속 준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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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. 오늘 무슨 노래 할 건지 소개 한번 해주실까요? 오늘 무슨 노래 할 건지. 왜냐면 저희 아버지가 아까 전에 자기소개 한다고 한번 시켜달래요. 그래가지고 마지막 상품의 주인공 누가 될 것인지 직접 홍보하시겠습니다.
네, 칠십구 번.
백칠십구 번.
칠십구 번, 칠십구 번.
아, 죄송해요. 칠십구 번. 칠십구 번. 당첨! 박수 한번 주세요. 아. 자, 지금까지 사회자 황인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